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하게 될 차량은요, 뉴카렌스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뉴카렌스 엘피지 차량이죠. 엘피아이 차량인데 지엘엑스 이천칠 년식 모델을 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지난번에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요. 그 후에 추가 옵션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이천칠 년식인데 십사만 킬로미터를 운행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예, 내비게이션을 매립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를 예, 매립해서 예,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예, 찍고자 합니다. 어, 뉴카렌스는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매우 실용적이고, 어, 요즘 들어서 디젤차 에스유브이의 대안으로서 예, 사업용 차량이나 또는 그 외에 레저용 차량으로서 예, 충분히 어, 사용 용도가 어, 넓은 그런 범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뉴카렌스의 내구성 하나만큼은 아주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구성을 포함해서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량이어서 이 두 가지가 작동하기 때문에 현재 뉴카렌스는 몇 년 전과 동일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의 예, 필요를 예, 그리고 선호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면에서 어, 이 차량도 저는 굉장히 자신 있게 어떤 분에게든 권할 수 있겠는데요. 어, 그런 면에서 사실 조금 아쉬운 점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좀 가까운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사실 차량을 물어보시는 분들에게도, 어, 조금 제가 그 미온적으로 대답을 했었습니다만, 이제는 이제 내비게이션도 추가되었고 후방 카메라랑을 다 작동했고 시트도 새로 했습니다. 어, 그런 세 가지 점들을 다 추가적으로 했고, 거기에 사제 리모컨까지 예, 작동을 할 수 있게 다 손봐놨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면에서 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차량 성능 점검부를 좀 검토해 보시면요. 차량은 예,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 년식입니다. 이천칠 년식이고, 네, 교환된 부위 주요 골격이나 양쪽 모두 없는데 뒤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트렁크야 뭐 단순 수리니까 예, 그런 점에 대해서 뭐 특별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무려 십삼 년이나 되었는데 뭐 골격이나 이런 데 다치지 않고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라면 예, 그냥 사고는 애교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백십사 킬로미터 탔으니까요. 만 십사 년 된 차량으로 봤을 때 십사만 킬로미터면 주행이 많은 차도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특별히 표시해 놨는데요. 오일팬에 누유라고 되어 있죠. 예, 사실 십사 년 동안 운행하면서 오일팬 누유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바닥에서 들여다보시면 뭐 오일이 막 동그랗게 맺혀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오일을 담아두는 오일팬에서 이제 세월이 지나게 되면 가스켓에, 어, 가스켓 사이로 오일이 넘어오게 되고, 예, 그런 부분에서 오일이 좀 맺혀 있는 부분을 예, 누유라고 표기를 했는데요. 이 부분은 수리하지 않으셔도 예, 무난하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그에 더해서 실용성을 가지고 있고, 요즘 디젤차, 예, 디젤차의 대안으로 예, 가성비를 가진 차량으로 예, 이 뉴카렌스는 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량은 차량 가격은 여기다 직접적으로 공개해 드릴 수 없지만, 그러나 예, 차량의 어, 이전 관련 최소 비용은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매도비가 공식적으로 이십오만 사천 원이 있습니다. 이 이십오만 사천 원 외에 어? 뭐 어, 따로 수수료를 뭐 물어야 한다든지 이런 거 없이 이십오만 사천 원 더하기 등취득세인데요. 등취득세인데 예, 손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 차량의 최저 등취득세를 뽑아보면 이 차량은 총 사십육만 원에 예, 매도비를 포함한 이전비, 예, 이전비가 예, 들어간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뉴카렌스 추가된 옵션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점들을 소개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칠 년식 뉴 카렌스 지엘엑스 차량인데요. 엘피지 모델이죠. 이 차량은 현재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제 차량이 벌써 한 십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 이제 주행거리도 상당 부분 반영이 돼야 되겠죠. 근데 어 제가 앞서 설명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디젤차에 대한 어떤 제한 조건들이 많아지면서 다시금 이 카렌스가 어, 엘피지 차로서 약간 쇠락기를 걷고 있다가 어, 조, 이 경유차에 대한 페널티들이 주어지면서 오히려 이제 약간 미니밴 형식을 갖추고 있는 이, 어, 뉴 카렌스 모델이 가장 선호도를 많이 끌게 되는 모델로, 예, 변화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은 사실은 그동안에 조금 생각하고 있는 바가 있어가지고 매매를 좀 미루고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해왔습니다만, 네, 그러나 이제, 어, 어, 필요로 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이 차를, 네, 영상이 끊어졌네요. 네, 이제 이제는 그 필요로 하신 분들에게 네, 기꺼이 차량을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는 시트도 새로 했고요. 이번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도 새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카니발의 축소형이라고 보셔도 되겠는데요. 칠 인승 모델이면서 산타페나 투싼처럼 그렇게 뒤에 삼 열 트렁크 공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짐을 조금 가지시고 사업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에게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이라는 것이 예, 특징입니다. 이제 지금 현재 익산이, 전라북도 같은 경우에는 익산이 이제 그 조기 폐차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카렌스에 대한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도 그 뒤 트렁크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교환된 부위가 없이 어, 마트에서 근무하시고 또 아내분은 간호사셨던 분이 타셨던 차량인데요. 엔진 미션 상태도 괜찮고요. 네, 하체 부식도 없고 이 정도라면 충분히 어느 분께 권해드려도 예, 될 만큼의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차량은 전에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실내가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외관을 한번 쭉 보여드린 뒤에 실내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 그러나 이제 일단 타이어 상태도요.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상태도 트레드도 매우 일정하게 마모되었고요. 그리고 트레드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어, 공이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다고 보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은 네, 외관 깨끗합니다. 네, 사실, 사실 삼사백만 원대에서 살 수 있는 에스유브이 스타일의 차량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런 면에서 이 차량 상당히 그 경쟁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행거리 십사만에 타이밍 체인 방식으로 되어 있고 트렁크 삼 열 공간을 사람 태울 수 있는 의자도 있지만 그 짐을 실을 수 있는 넉넉한, 어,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 열 활용도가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뉴 카렌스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내구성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실용성도 갖추고 있고 내구성도 가지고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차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죠. 오늘 날씨가 되게 차네요. 네. 네, 실내는 원래 시트가 직물 시트였었습니다. 직물 시트였었는데 이렇게 시트를 새로 다 박음질을 해가지고 시트를 새로 씌웠습니다. 일 열과 이 열 모두 예, 새 시트를 씌웠습니다. 네, 사실 어, 이렇게 하는데도 비용이 상당히 들었는데요. 네, 그만한 이유가 처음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져가시는 분이 아마 아주 쾌적하고 좋은 그런 예, 상태로 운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차량 바닥은 벌집 매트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실내는 전반적으로 예, 깨끗합니다. 자, 이제 무엇이 변했을까요? 며칠 동안 차량을 단지에 세우지 않고 용품점에 가서 맡겨놨었는데요. 이 차량이 처음에는 이 센터 fascia가 그냥 밋밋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냥 엠피쓰리가 되는 오디오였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네, 거치형으로 네, 내비게이션을 장착을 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고 나니까 차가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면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내비게이션은 이런 방식으로, 네, 이런 방식으로 장착되어 있어서, 예, 센터 fascia와 대시보드 한 가운데 있어서 어, 뭐 시야에 방해를 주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그 정도의 높이는 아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승용차와 다르게 시트 높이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예, 시야에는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반팔을 입었는데 하도 추워가지고 <laughs> 차에다 넣어갖고 다니는 잠바를 가지고 나왔네요. 네. 자, 그 다음에요. 그냥 내비게이션이야 지금은 휴대폰으로 보니까 별 의미가 없는데 이 차량은 예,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요 후방 센서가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후방에 대한 안전도는 예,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예, 되어 있고요. 예, 앞에 모니터에서 화면을 비추고요. 예, 뒤에도 이렇게 소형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예, 차는 전부 다 쓰리엠으로, 예, 쓰리엠으로 썬팅되어 있고요. 앞에도 전면도 썬팅이 되어 있어서 차량은 실내가 그렇게 노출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주행거리가 일단 무척 짧습니다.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요. 예, 십사만 킬로미터면 정말 카렌스는 인제 길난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예, 매지카, 매지카 리모컨이 되어 있는데요. 이 리모컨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제가 이제 시동을 한번 꺼보고 예, 보여드리도록 하죠. 네, 이제 일반적인 순정 리모컨은 이제 <laughs> 리모컨도 보여드리게 됐네요.
네, 순정 리모컨은 이렇게 그냥 문이 잠기는, 그리고 문이 열리는 정도의 역할만 하죠. 근데 이제, 어, 이 매지카 리모컨, 사제 리모컨은 이 기능이 있습니다. 자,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그래서 미리 예열을 하는 경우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해보죠. 저는 차에서 타지 않았습니다. 네, 차, 예, 원격 시동이 가능한, 예, 매지카 리모컨이, 예, 들어있는 것도 사제로 장착한 옵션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투싼, 산타페 뭐 이런 거 찾으시는데요. 실용성 면에서, 실용성 면에서, 예, 뉴카렌스를 찾을 수, 뉴카렌스도, 어, 그에 못지않게 아주 상당히, 상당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뒤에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뒤에 공간이 넓어서 웬만한 박스들은 한 네 개 정도는 다 실어질 수 있을 만큼의, 예, 부피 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약간 까맣게 되어 있긴 한데 이 얼룩은 뭐 그렇게 보기 싫진 않고요. 이제 코일 매트 같은 걸로 가려서 깔거나 여기를 좀 처리를 마감을 하면 좀 더 깨끗할 것 같긴 한데 미처 그 부분까지 신경을 쓰지는 못했네요. 네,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자신 있게, 네, 실용적이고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가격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그런 차량으로, 네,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자영업 하시거나 또 특히 웅진 코웨이 같이 그렇게, 어, 자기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예, 이 차량 자신 있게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운전하면서 영상을 조금 더 이어가죠.
네, 이제 주로 실용주의자, 실용주의, 실용성 이런 걸 찾으시는 분에게 뉴 카렌스는 가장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엘피지 차이지만 예, 출력이 그렇게 떨어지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디젤차 못지않은 그런 그 주행 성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핸들링도 안정적이고요. 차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옛날 카렌스 원, 투처럼 차 폭이 좁아가지고 안정감이 떨어졌다면 이 차량은 차량 주행 안정성도 예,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어, 무리하지 않은 금액대에서 아주 아주 그 만족스러운 실용성과 주행 안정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구성을 확보한 차 뉴 카렌스, 예, 구루마가 좋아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었고 블랙박스와 후방 감지 센서, 리모컨 뭐 필요한 것들은 다 들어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에어백도 물론이고요. 시트도 새롭게 해놨기 때문에 예, 이런 점들 감안하셔가지고 네, 관심을 가지신 분이 계시다면 제 설명을 전체적으로 다 어, 보셨다면 예, 그래, 그러고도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예, 이 차의 주인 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전반적으로 조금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조금 죽은 감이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실용성을 갖춘 차량으로 이 차량을 어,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전보다 확실히 자영업 하시거나 뭐 이렇게 그 차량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긴 한 것 같아요. 어, 코로나 직전에는 정말 뉴카렌스들이 불티가 났었는데, 물론 처음에 이 차 올렸을 때도 전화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만, 그땐 조금 저한테 어, 개인적 사정이 있었고 다른 어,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이제 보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뉴카렌스 이천칠 년식 엘피아이 지엘엑스, 예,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탄 차량, 예, 실용성을 가진, 가진 차량이고 내구성이 훌륭한 차량이니까요. 네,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